안녕하세요, 깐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포근포근 꽃사슴의 오른쪽 끝에서 존재감을 뽐내는 포실포실하고 동글동글한 모양이 매력적인 예쁜 공 모양의 꽃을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이 꽃은 detached blanket stitch를 응용해 풍성한 꽃을 표현하는 방법인데 차근차근 따라오시면 초보자분들도 예쁜 꽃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먼저 스티치의 뿌리가 되는 기둥을 수놓아 보겠습니다. 정삼각형 도안에 맞춰 총 3개의 체인 스티치를 수놓습니다. 첫 번째 체인 스티치 아래로 바늘을 통과시켜 blanket stitch 고리를 만들어 걸어줍니다. 이때 통과한 바늘은 아래쪽의 실 위쪽으로 나와야 합니다. 같은 방법을 반복해 하나의 체인 스티치마다 4개의 blanket stitch 고리를 만들어 걸어줍니다. 총 12개의 blanket stitch 고리가 만들어지면 첫 번째 blanket stitch의 고리에 바늘을 통과시켜 12개의 고리를 둥글게 연결합니다. 이 12개의 고리가 detached blanket flower stitch의 기초 기둥이 됩니다. 기초 기둥이 모두 만들어졌으면 이제 꽃잎의 1단을 수놓아 보겠습니다. 12개의 기초 기둥의 고리 하나마다 1cm 길이의 blanket stitch 고리 3개를 동시에 걸어줍니다. 3개의 고리는 모두 같은 길이로 만들어 걸어주는데 지금처럼 왼손 검지 위에 고리를 올려두고 원하는 길이가 될 때까지 오른손으로 실을 살포시 당겨 먼저 만들어진 옆의 고리와 길이를 맞춰가면 고리의 길이를 쉽게 맞춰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완성된 스티치는 바로바로 왼손 엄지로 눌러 납작하게 고정해두고 다음 스티치를 진행합니다. 그래야 꽃잎이 납작한 면 모양으로 예쁘게 표현됩니다. 12개의 기초기둥의 모든 고리에 blanket 고리를 1cm 길이로 3개씩 걸어줘 1단이 완성되면 1단의 첫 번째 blanket 스티치 고리에 바늘을 통과시켜 1단의 모든 고리를 둥글게 연결합니다. 수를 놓다 실이 모자라게 될 때는 기존의 실을 꽃잎 뒷면의 고리에 2, 3회 걸어 바닥으로 내리면 뒷면이 깔끔하게 정리됩니다. 수듭을 뒤집어 기존 실을 매듭 짓고 새로운 실로 기존의 실이 들어갔던 곳 가까이에서 나와 다시 꽃잎의 뒷면의 고리에 2, 3회 걸어 위로 올립니다. 기존의 실로 만든 마지막 고리로 바늘을 통과시키고 새로운 실로 자연스럽게 스티치를 이어갑니다. 2단도 1단을 수놓을 때와 같은 방법으로 1단의 모든 고리에 blanket 스티치 고리를 3개씩 만들어 걸어줍니다. 2단 고리의 길이도 1cm 정도로 만듭니다.
고리의 총 개수가 점차 늘어나면서 면이 구불거리는 형태로 예쁜 꽃 모양이 나타납니다. 나머지 고리에도 모두 같은 방법으로 blanket stitch를 3개씩 만들어 걸어줍니다. 2단이 모두 완성되면 2단의 첫 번째 blanket stitch 고리에 바늘을 통과시켜 2단의 모든 고리를 둥글게 연결합니다. 그리고 꽃잎 뒷면의 고리에 2, 3회 걸어 실을 바닥으로 내려 스티치를 완성합니다. 스티치를 완성한 뒤 손으로 모양을 만져 주름 모양을 예쁘게 잡아주면 더 복슬복슬한 모양으로 꽃이 표현됩니다. 오늘은 detached blanket stitch를 응용해 예쁜 꽃 모양을 표현해 보았는데 이번 시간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더 새롭고 재미있는 프랑스 자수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